소원영어. Hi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소원영어 대표 강사 라이언 킴입니다. 십오 강에 오신 것을 환영하고요. 어, getting allowance. Allowance가 혹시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 Allowance, 용돈이라는 그런 뜻이고요. 그래서 getting, <coughs> getting allowance 하면은 용돈을 받는다 라는 그런 뜻입니다. 어, 이것도 어떻게 이렇게 깨알같이 이 좋은 사진을 또 찾았는지. 그래서 이 아이가 아주 음, 아버지의 지갑인 것 같아요. 그렇죠? 딱 보면서 용돈을, 이것은 받는다라기보다는 용돈을 갈취해 가는 것 같은데 어쨌든 용돈을 받아가는 그런 내용이고요. 용돈과 관련된 내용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 브랜든이 들려드릴 거고요. 소리의 원리를 떠올리시면서 한번 들어볼게요. Ready? Listen.
When he was little, I couldn't always give him a handsome allowance.
문장이 조금 긴 편이라 약간 어렵죠. 자, 한 번 더.
When he was little, I couldn't always give him a handsome allowance.
자, allowance란 단어로 끝났으니까 그거는 잘 들리실 거고요. 마지막으로
When he was little, I couldn't always give him a handsome allowance.
오케이, 자, 잘 들으셨나요? 가이드 들어가겠습니다. 천천히 일단 처음부터 끝까지 가볼게요. When he was little, 그가 어렸을 때라는 그런 뜻이고요. When he was little, I couldn't always give him a handsome allowance. 한 번만 더, 조금 더 느리게. When he was little, I couldn't always give him a handsome allowance. 됐습니까? 구간으로 갈게요. Uh, when he was little, when he was little, I couldn't always, I couldn't always give him a handsome, give him a handsome allowance, allowance. 자, 길이가 좀 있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When he was little, I couldn't always give him a handsome allowance. 듣겠습니다. Brandon.
When he was little, I couldn't always give him a handsome allowance.
오케이, 자, 문장 볼게요. 아, 이런 문장이었었고요. Little 아니고 little, couldn't 아니고 couldn't, give him 아니고 give him, handsome 아니고 handsome. 몇 개 이게 도대체 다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씩 볼게요. 첫 번째, 음, 일단은 동화현상 때문에 티티엘이 르로 발음되는 거, 그래서 little이 아니고 little이라고 발음되는 거 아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아, 탈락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n 다음에 d나 t가 나오면은 탈락되어서 발음이 안 된다. 저기 보면은 couldn't가 아니라 couldn't, handsome이 아니라 handsome. 됐습니까? 음, 그 마지막으로요. 아, h도 탈락이 될 건데 give him이 아니라 이것은 h가 빠지고 h 빠져버렸으니까 give him 해서 give him, give him.
Give him 이런 식으로 발음이 된다. 자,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만 더 가보겠습니다. When he was little, 그가 어렸을 때 I couldn't always, 저는 언제나 give him, 그에게 줄 수 없었습니다. A handsome allowance, 많은 용돈을 주지 못했습니다. 자, handsome은 원래 무슨 뜻이야? 누군가 handsome하다 그러면은 뭐 잘생겼다 뭐 이런 뜻인데 그래서 잘생겼다라고 쓰이진 않았고요. 용돈이 handsome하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뭔가 금액적인 것이 handsome하다 그러면은 이거 아니겠습니까? 짭짤하다는 그런, 그래서 용돈을 뭐 많이 주지 못했다라는 그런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 잘생긴 용돈이 아니에요. 많은 용돈이고요. 자, 유사한 발음을 가진 것들 한 문장 더 들어보실 거고요. 자, 브랜든.
I met a little girl and couldn't help but to give her something.
오케이. 자, 제가 일단 쭉 가볼게요. 이것도 깁니다. 자, 잘 들어보세요. I met a little girl and I couldn't help but to give her something. 구간으로 갈게요. I met a little girl. I met a little girl and I couldn't help and I couldn't help but to give her something, but to give her something. 다 합치면은 I met a little girl and I couldn't help but to give her something. 이런 문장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작은 소녀를 만났다. I met a little girl. 나는 만났다 작은 소녀를. And 그리고 I couldn't help. 나는 돕지 못했다. 그래서 나는 못했다 돕지. 근데 couldn't help라고 하면은 정말 돕지 못했다라는 뜻도 되고요. 내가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뜻도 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돕지 못했다라는 것이 아니고 할 수밖에 없었어요. I couldn't help but to. 나는 어쩔 수 없이 give her something. 그녀에게 뭔가를 주었습니다. 딱 아이를 만났는데 너무 애가 좀 힘들어 보이고 불쌍해 보이니까 어유 그래 이거라도 하고 줬다라는 그런 얘기죠. 아, 훈훈한 내용이었었고요. 오케이, 문장 다운받아서 여러 번 들어볼 수 있도록 하시고요. 그러면은 어순 본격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방금 들었던 문장의 어순을 한번 탐구해 보겠습니다. 아까 들었던 문장의 불필요한 부분을 다 날렸고요. 필요한 부분만 남겼습니다. I couldn't always give him allowance. 나는 언제나 그에게 또는 그에게 항상 용돈을 주지는 못했다. 뭐 그런 내용이죠. 자, 이 안에 어떤 어순이 숨겨져 있는지 한번 볼까요? 하나씩 차근차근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나는 I 준다 give. 자, 주는 거니까 에게 을, 에게 을, 에게 을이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그에게 him. 자, 용돈이 뭐였죠? allowance였죠. So I give him allowance. I give him allowance 라고 얘기하면은 나는 준다. 에게 을, 에게 을, 그에게 용돈을, 그에게 용돈을. 자, 이런 식으로 문장이 만들어졌고요. 자, 이걸 갖고 우리가 그러면은 어, 약간 좀 업그레이드 시켜보겠습니다.
준다 대신에 줄 수 없었다. 어떻게 하면 되죠? 자, 일단 우리가 can, 할 수 있다 없다는 can이었기 때문에 과거로 바꾸면은 could로 만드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줄 수 없었던 거니까 과거 부정으로 만들면 되지 않습니까? could에 not을 붙여가지고 couldn't를 집어넣으시면은 아, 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그 게시판을 보니까 이런 질문들이 많더라고요. could랑 was able to의 차이는 무언가? 이런 궁금증 혹시 있으신 분들은요. could 같은 경우에는 can의 과거이긴 하지만 할 수 있었으나 하지는 않은 거예요. 즉 가정이 됩니다. was able to 같은 경우에는요. could의 과거인데 할 수도 있었고 실제로 하기도 했다. 이런 식으로 과거의 기정사실을 말할 때 was able to를 쓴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could는 할 수 있는데 안 했어요. 가정이죠. was able to는 할 수 있어서 했으니까 사실이에요. 됐습니다. 자, 그럼 여기 추가적으로 마지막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여기 항상 줄 수 없었다. 어떻게 넣을까요? 항상은 영어로 always인데요. 자, always의 위치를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잘 보셨습니까? I couldn't always give him allowance. 자, always의 위치는요, couldn't랑 give 사이에 들어갔고요. 어, 중학교 때 이런 것들을 암기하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 일 앞 비조 뒤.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일반 동사 앞에, 그렇죠? 일반 동사니까 그냥 일반적으로 하는 것들. give 앞에. 그 다음에 비동사, 조동사 뒤에, couldn't 뒤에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니까 give의 앞과 could의 뒤에 끼어있는 요 위치가 바로 바람직한 위치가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일 앞 비조 뒤를 외우셔도 상관없는데 하지만 저희가 외우고 나면은 안 쓰여지지 않습니까? 자, 저와 함께 연습을 통해서 다져보실 거고요. 한 번만 더 볼게요. 쭉 해서 여기에다가 집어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얼마나 자주 하는지 빈도를 나타내는 말들 추가해가지고 넣어볼게요. 어, 자, 우리 몇 가지만 머릿속 정리해볼까요? 언제는, 그러니까 언제나라고 얘기할 때는 always이고요. 그 다음에 어, 주로 어떻게 합니까? Usually, 종종, often, 가끔, sometimes, 좀처럼 안 한다, seldom, 절대 안 한다, never. 자, 이런 것들이 다 빈도를 나타내는 말이니까 해당 위치에 집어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장 하나씩 만들어 볼게요. 나는 말한다 영어를. 난 영어로 말해요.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I speak English. I speak English. 나 말해요 영어로. I speak English. 자, 여기다가 그러면은 음, 나는 언제나 영어로 말했던 것은 아니다. 어떻게 합니까? I didn't always speak English. 자, 이 시점에서 이제 그 저희가 과거를 만들고 있는데 didn't랑 couldn't가 좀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couldn't 같은 경우에는 할 수 없었다 또는 할 수 있었다 이런 식의 수가 들어가면은 아, could를 쓰시면 되고요. 대신에 그게 아니라 그냥 했다 안 했다 이런 경우에는 didn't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 거 하나 더 해볼게요. 당신은 그에게 용돈을 준다. 어떻게 합니까? 에게 을, 에게 을 하시면 되니까 그에게 용돈을 him allowance. 그래서 you give him allowance 하면 되겠죠? 자, 이제 한번 업그레이드 해보겠습니다. 당신은 언제나 그에게 용돈을 줄 수 있지는 않았다. 어떻게 합니까? 자, 줄 수 있지 않은 거죠. 그렇죠? 그래서 could의 부정을 써서 couldn't를 쓰시면 되겠고요. 어떻게 합니까? You couldn't always give him allowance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문장 만들어 볼게요. 어, 그는 먹는다 불량식품을. 어떻게 합니까? 그는 군것질한다. 어떻게 합니까? 뭐 그는 먹는다니까 he eats까지는 나왔죠. 그렇죠? He eats. 근데 불량식품을 영어로 뭐라 그럽니까? 정크푸드라고 들어봤어요? junk는 말 그대로 쓰레기인데 저희가 쓰레기를 먹는다 그러니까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어, 건강에 좋지 않은, 건강에 좋은 그런 이적 요소의 가치가 전혀 없는 뭐 쓰레기가 맞긴 맞네요. 자, 그런 음식 우리 정크푸드라 그랬고요. 그래서 he eats junk food. 자, 여기서 원래는 eats가 되는 게 맞죠, 그렇죠? 저희 문장을 업그레이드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s를 뺐습니다. He eats junk food. 자, 여기에서 그러면 저희가 업그레이드 해볼게요. 그는 주로 정크푸드를 먹지 않는다. 어떻게 합니까? He didn't usually eat junk food. 그래서 할 수 있다 없다가 아니고 않는다잖아요. 그렇죠? 안 하는 거니까 didn't 쓰시면 되겠고요. 주로라 그랬으니까 usually 집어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두 개만 더 해볼게요. 아, 우리는 당신에게 선물을 가져다 준다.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가져다 주는 거죠. 그렇죠? 에게 을, 에게 을, 당신에게 선물을 이렇게 하면 됩니다. We bring you gifts. We bring you gifts. 우리는 당신에게 선물을 가져다 준다. 오케이? 자, 업그레이드 해볼게요. 우리는 당신에게 선물을 가져다 줄 수 없었다. 어떻게 합니까?
We couldn't bring you gifts. 오케이? 잘하셨고요. 그 다음에 어, 그들은 좋아한다 내 요리를. 어떻게 합니까? They like 내 요리 my cooking. They like my cooking. They like my cooking. 아, 뒤집어 볼게요. 그들은 나의 요리를 좋아하지 않았다. 어떻게 합니까? They didn't like my cooking. 자, 않았다니까 좋아할 수 없었다가 아니라 좋아 안 한 겁니다. didn't가 맞고요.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과거를 부정하는 것들, 안 했다라든가 뭐 할 수 없었다라든가 문장 만들어 봤고요. 아, 그러면 실전 문장 기대하고 계셨죠? 자, 해보겠습니다. 어, 참고로 좀 어려운 게 두 가지 정도 섞여 있으니까 너무 이렇게 막 어, 힘들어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힘들면은 사실 누구나 다 힘듭니다. 첫 번째 문장. 제가 언제나 말을 잘했던 건 아니에요. 어떻게 할까요? 자, 할 수 있다 없다가 아니고 안 했다죠. 그렇죠? 잘 안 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자, 여러분 도전해 보세요. 제가 답을 너무 쉽게 드리면 여러분들이 늘지 않습니다. 도전해 보세요. 자, 안 했다. 내가 안 했다는 거니까 I didn't 까지 나왔으면 좋고요. I didn't speak well 까지만 넣으면 되겠습니다. I didn't speak well. 자, 여기다 언제나니까 always 올바른 자리 추가하시면 되겠고요. I didn't always speak well 하면 되겠습니다. 자, speak good이라고 하면 안 되겠고요. speak well이라고 말씀하셔야 되겠습니다. 물론 원어민한테 가서 뭐 speak good, 말 잘해 이렇게 얘기해도 알아듣긴 하겠지만요. 이게 약간 좀 그 미국 영화나 드라마 같은 데 보면은 영어를 못하는 사람들을 약간 좀 스테레오타입, 어, 영어 못하는 사람들 이렇게 말할 거야 라고 놀릴 때 speak good이라고 많이 얘기합니다. 약간 그런 촌스러운 거니까 좀 조심하시면 좋겠고요. 말을 잘한다라고 할 때는 speak good이 아니라 speak well. 문법적으로 치면은 good은 형용사, well은 부사다. 뭐 이런 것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그녀를 언제나 만날 수는 없었어요. 할 수 없었다죠. 그렇죠? 자, 만난다라는 것을 meet이라고 해도 되는데 우리가 어떻게 또 다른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 see 라고 하실 수도 있고요. 어떻게 합니까? 내가 그녀를 못 만난 거예요. 그래서 I couldn't 언제나 always see her. I couldn't always see her. I couldn't always see her. 됐습니까? Meet 같은 경우에는요. 처음에 만났을 때 우리가 meet을 사용하고 어, 주로 그 다음에 만날 때는 see를 많이 쓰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 nice to meet you 하면 되는데 그 다음에 또 만났을 때는 nice to see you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영어에선 처음 만날 때만 meet을 쓰고 그 다음에는 see인 거예요. 오케이? 자, 그 다음 마지막 거 가볼게요. 전 주로 아침을 먹지 않아요. 자, 할 수 없다가 아니고 안 한다죠. 그렇죠? 어떻게 합니까?
I didn't 주로니까 usually 좋습니다. Eat breakfast. I didn't usually eat breakfast. 전 주로 아침을 먹지 않아요. 아, 아침을 먹어야 건강에 좋다는데 안타깝습니다. 자, 문장 만드는 것까지 잘, 해, 잘 해보셨고요. 혹시 좀 어려우신 분들은 문장 중간중간에 멈추시고 도전을 끝까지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강의 들으시면은 아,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 Bye bye.
He didn't approach me. He didn't approach me. It didn't require any work experience. It didn't require any work experience. She didn't demand any money. She didn't demand any money. We couldn't teach him a lesson. We couldn't teach him a lesson. I couldn't always write you letters. I couldn't always write you letters.
소원영어.